네, 안녕하세요. 4강 첫 번째 지문입니다. 자, 여기서 탤런트는 재능이라는 뜻도 있고요. 그런 재능을 갖춘 사람이라는 뜻도 있죠. 그리고 이 quality도 우리가 많이 아는 건데요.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좀 경우에 맞게 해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be related to가 있는데요. 이거는 이 도시의 혁신성은 이거에 달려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해설서에 있는 거의 그대로고요. 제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적어 놓은 겁니다. 그리고 quicker off the mark이 있는데요. 대응이 더 빠르다 이런 뜻이죠. 만약에 slow off the mark 하면 대응이 느리다는 뜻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지금 세 개가 있는 거죠. 이렇게 둘, 이렇게 셋. 그 다음에 the cream이라는 뜻은 the best랑 비슷한 말이거든요. 그래서 이 지식 노동자들 가운데 가장 최고의 사람들 그런 뜻이죠. 그래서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integrate with는 이 사람들을 받아들인다는 뜻이거든요. 네트워크가 사람은 아니지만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해놨고요. 여기서는 specialize하고 pooling 해야 된다는 뜻이죠. 그 다음에 이 관계대명사절의 선행사는 탤런트고요. 물론 the quality of talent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
그리고 구글에서 검색해보면 이 글이 어떤 도시가 뭐 실리콘밸리처럼 어떤 산업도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걸 다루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써놓은 거고요. 네, 다음 강에서 뵙겠습니다.